오늘 우리 강신철 대사부님의 남창도장 개관 35주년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우리 강신철 대사부께서는 이란의 태권도를 보급해서 세계적인 그런 국가협회로 성장시켰던 분이고, 또 무도 태권도를 통해서 세계화하는데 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. 오늘도 이란에서 이란 대사관에서 어제는 이란 대사가 오셨고 오늘 참사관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참관할 정도로 이란과 한국의 어떤 우의 친선 도모도 큰 외교적 역할을 하고 있는 민간외교관으로서 아주 위대한 분입니다. 또 지금 나이가 영하 12도에도 불구하고 모든 수련생들이 맨발로 이렇게 수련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태권도가 얼마나 강인하고 또 인내력과 용기와 힘찬 당참을 보여주는 그런 걸 볼 수 있겠습니다. 우리 태권도가 국기로서 앞으로 강신철 대사부께서 추구하는 무도 태권도로 벌써 세계화하는 그런 역할을 국기원장으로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남창 도장 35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태권도 가족 여러분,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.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마치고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. 그동안에 우리가 코로나 정국 때문에 마치고 멈춰 있었는데 새해는 우리 태권도 가족 모두가 활기차게 크게 성장하시길 바라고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